남성은 이십 밀리리터, 여성은 십 밀리리터부터 시작하시면 돼요. 계량용기랑 물병 같이 드리는데, 계량용기 보시면 눈금 나와 있거든요. 눈금에 잘 맞춰서 계량해서 물병에 넣어주시고, 물병에 넣고 잘 흔들어서 한 잔 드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셔주시면 돼요. 쉽죠? 계량용기도 같이 드리고 물병도 같이 드리니까 뭐 별 무리 없이 추가 구매하실 거 없이 바로 진행 가능하세요. 차전자피는 한 팩에 사만 원이고요. 두 달 정도 드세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복용법이랑 뭐 내용 자세히 나와 있고요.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 돼요. 정직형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. 식이섬유라서요. 쾌변, 변비, 뭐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많이 주죠. 숙변 제거 뭐 등등등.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 돼요. 정직형 차전자피. 안녕.